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이 방송인 김성주의 아들 김민국을 위해 분노를 드러냈다. 미쳤어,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 있어, 무슨 일이야, 김민국의 행동에 대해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최근 MC 김성주의 장남 김민국이 네티즌들의 비난을 받았다. 김민국의 글 아래 영탁은 민국아 헛소리에 신경 쓰지 말고 힘내라, 민국이 최고야 라며 김민국을 응원했다. MC 김성주는 영탁이 김민국에게 악성 댓글로 피해를 줄까봐 응원 문자를 보냈다고 전했다. 영탁도 과거 김민국의 느낌을 이해하기 위해 이런 악플을 많이 받았다고 말했다. 영탁과 대화를 나눈 후 김민국의 기분은 많이 좋아졌다. MC 김성주는 영탁에게 고마움을 느낀다고 말했다. 한편 아침마당 5승 가수 최대성이 전통시장에서 버스킹 행보에 나서 화제다. 최대성은 최근 서울 동작구에 위치한 성대 전통시장을 찾아 신곡 혹시를 알리기 위한 버스킹 무대를 꾸몄다. 그는 어르신들이 많이 다니는 시장 초입과 길거리 등에서 혹시를 열창했고 그의 열정 가득한 노래에 지나가던 행인들도 박수를 보냈다. 앞서 최대성은 영탁이 작사 작곡한 신곡 혹시를 발표했으며 가수로서의 초심을 찾고자 하는 의미로 관악산의 등정의 노래 연습에 매진하는 모습을 공개했다. 또한 영탁이 자신을 위해 선물한 혹시를 더 많은 이들에게 알리기 위해 전통시장을 찾아 버스킹을 하면서 초심으로 돌아간 모습을 보여줬다. 이와 관련 최대성은 영탁 형님의 멋진 후배가 되기 위해서 더욱 열심히 노력 중이다. 대한민국 5천만 국민들이 혹시를 따라 부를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 무대에 서겠다라고 밝혔다. 최대성의 소속사 모비포유 측은 최근 영탁과 최대성이 사랑의 열매에 마스크 10만 장 기부를 하면서 큰 가수가 되기 전에 초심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가수가 되자는 다짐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다. 앞으로도 가수의 꿈을 위해 도전하는 취약계층을 위한 나눔 활동에 적극 앞장설 것이라고 전했다. 한편 최대성은 지난달 11일 첫 미니 앨범 혹시학시를 발표해 인기를 모으고 있다. 유튜브 채널 최대성TV와 각종 방송 및 버스킹 무대를 통해 팬들을 적극적으로 만날 예정이다. 영탁의 비주얼이 눈길을 끈다. 지난 2일 밀라그로 SNS에는 영탁의 사진이 게재됐다. 사진 속에는 영탁은 사랑의 콜센타 촬영 현장에서 셀카를 찍고 있다. 그의 남다른 비주얼은 팬들의 시선을 끌었다. 지난 2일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69회에서는 탑과 전설 6 이용과 설운도, 정수라, 박완규, 알리, 에일리가 전설의 가창력 대결을 벌였다. 한편 영탁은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선선에 오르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그는 미스터트롯 이전 발표에 역주행한 이가 왜 거기서 나와를 비롯해 찐이야, 이불 등을 메가 히트시키며 K트로트 열풍을 이끌고 있다.